네, 최승재입니다. 먼저 이 총선 임하면서 노력해 주신 우리 당 지도부 또 의원님들, 또 우리 39분의 비례대표 후보자님들, 당선자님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특히 우리 비례대표 같이 함께 하셨던 분들은 각계각층을 대변을 하고 전문 분야도 다 틀렸고 사실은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하나된 원팀이었다는 걸 저는 많이 느꼈습니다. 아마 그 하나된 원팀이 됐었던 이유는 대한민국을 함께 잘 살게 하려는 공통된 가치를 더 큰 부분을 우리가 공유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우리가 열심히 했었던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잘 아시다시피 소상공인의 비례성을 받아서 이번에 국회에 들어오게 됐는데, 소상공인들이 정말 경제 생태계에서 행복한 나라를 좀 만들겠다라는 부분을 갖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근데 어떤 힘 있는 또 국회에 들어와서 저희 목소리를 좀 반영시키고자 했습니다만, 이번 총선 결과를 보면서 정말 파도에 휩싸인 돛담배 같은 느낌도 제가 가졌습니다. 또 그러면서 느꼈던 생각은 이번 총선을 통해서 조금 더 소통하고 같이 호흡해서 우리가 거대한 그 바다에 함께 동질감을 느끼고 같이 함께 한다는, 그래야 될 수밖에 없다는 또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변화된 모습으로 이제 국회에서 활동을 하려고 생각을 했었지만, 우리 총선 날, 총선일 개표 12시부로 얼마 전에 정부에서 신종 코로나 사태로 소상공인들에게 대출을 해주겠다고 발표를 하고 엄청난 홍보를 했는데, 밤 12시부로 대출 금액을 대폭적으로 하향했습니다. 아무런 일방적인 내용도 없이 일방적으로 이렇게 발표를 해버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현장에서는 극심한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이번 신종 코로나 사태에서 많은 소상공인들이 지금 어려움이 가중되어 있고 폐업에 직면해 있는데, 기다렸다는 듯이 이렇게 하는 걸 보면서 제가 왜 국회에서 활동해야 되고 국회의 존재가 이유가 무엇이어야 되고 또 저의 합리성을 가져야 된다는 생각도 하지만 제 분노와 제 투지가 왜 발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일깨웠게 됩니다. 앞으로 의정활동을 하게 되면서 많은 분들의 도움도 좀 필요하고 국민들의 어떤 목소리를 정확하게 대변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호도되고 잘못된 행정부의 부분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겠다는 약속도 이 자리를 들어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비록 지금은 어려운 상황이지만 이것이 새로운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또 지금 정부 여당이 상당한 많은 표를 얻은 것처럼 보이지만 또 오만하고 자만할 수 있는 그들의 또 무거운 분명히 책임감도 가졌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새로운 기회를 얻어서 국민과 동화되는 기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